어?
나이스! 개 나이스!
<laughs> 어, 잠깐만.
삐부야 다 먹자!
어?
어, 잠깐만, 이거.
삐부야 다 먹자.
먹는다요.
나이스 하나 먹고
어?
나이스 먹고.
어?
어? 하나 더 먹고
진짜야?
이거거든.
휴!
와, 이걸 또 엎는다고?
이.
어바 어바 이거잖아 이거잖아.
가자 가자 가자. 휴, 깔끔하다.
아.
잠깐, 내가 개 밟고 걸 나오면 돼.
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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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밟아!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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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제발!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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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걸, 걸,
걸!
나이스!
걸!
아, 다행이다.
아,
아!
삐부 달려, 삐부 달려!
어, 가게 나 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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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게.
삐부 달려.
에?
아,
아, 저 어떻게 잡지?
삐부 달려.
나 너무 무서워요.
응.
백도.
어, 백도!
어?
아, 나이스!
거짓말 하지 마 진짜.
아, 제발. 아니야, 내가, 내가 잡아줄게.
어, 좋아 좋아 좋아. 개 개 개.
개.
어, 유시야?
어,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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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두 개 걸.
에?
어?
거짓말이야!
이걸 개에다가?
어, 어머. 업고.
와!
달려.
두 개 걸려.
달려 달려 달려. <laughs> 언니 그 아, 안 돼요 안 돼요.
우리 마마. 옴뇸뇸뇸뇸.
옴뇸뇸뇸뇸.
앞으로
우리 춘향 언니.
절대로 못 나가지.
옴뇸뇸뇸뇸.
옴뇸뇸뇸. 아니 니니.
그리고 나는 도망가버려.
<laughs>
와, 진짜 얄미워. 어?
그하하하. 아, 까비.
나가 나가.
네, 들어가겠습니다.
벌써 도착했네요.
이거지.
안 돼.
큰일 났다.
휴.
아!
마마 어서 오시고.
어?
개?
아,
어머 유?
와, 유 또 떴어?
유슈네.
어머.
뭐야?
넌 앞으로 못 간다.
옴뇸뇸뇸뇸.
아, 까비.
아이고. 가고 뭐
고개 걸류?
빠져주자.
도망가지?
어, 한 바퀴 돌지 뭐.
아, 안 돼. 저거 어떻게 잡지?
어.
제발.
괜찮아, 할 수 있어. 아직 포기하지 마.
어? 나의 발판이 되어줘.
휴.
도망가버려, 도망가버려, 도망가버려.
좋다.
어?
아, 너무 도망
어?
유?
잘 갈 것 같아. 어?
어?
또 유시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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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또 유시야?
어? 어?
아, 잠깐만.
에?
어?
어? 저거 잡을 수 있는데?
도까지?
잠깐만.
에? 진짜 에바다. 이거 어떻게 이런 플레이가?
아, 진짜 말도 안 돼.
응?
어? 어, 어, 오케이.
어?
어, 안 잡았네. 아, 근데 일단은 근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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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이, 이런, 이런 거?
오케이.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다.
춘향 언니 말 다 나온 거야?
어어어.
미쳤.
어? 춘향 언니
아,
이거 옮겨줘.
말이 두 개인가?
<laughs> 마마야, 그 위에 있는 거 잡히면 안 돼?
두, 두 개짜리 이거 옮겨줄까? 오케이, 여기로 가자.
근데 이게 맞아, 춘향 언니. 이거 그냥 하나 나가고 저거 돌을 노려야겠다.
어, 나가자 나가자. 응응응.
아, 큰일 났다.
어?
갑자기 이거!
어, 잠깐만.
진짜?
어버.
아, 미친.
응?
뭐? <laughs> 가자!
뭐야 이거! 가자!
<laughs>
세 개 다
가자!
예?
진짜?
유치여.
나이스!
잘 있어라!
안녕! 외로운 날들이여 모두 다 안녕! <laughs>
아니, 저, 저, 아니, 나 돈 다 털렸네!
<laughs> 잠깐만.